이영지도 속았다. 짭부부 사건 전말. 이영지도 속았다. 짭부부 사기 사건이 대만 뉴스까지 터졌습니다. 전 세계 셀럽들이 달고 다닌다는 그 인형. 근데 이영지도 속았습니다. 그것도 대만 뉴스까지 나갈 만큼 일이 커졌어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7월 10일 이영지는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내 라부부 짭이래 짭부부였어 라는 멘트와 함께 인형 언박싱 영상과 사진을 올립니다. 자신이 뽑은 인형을 시크릿 뽑았다며 기뻐했지만 고리가 없고 카드가 없어 정품 아니래 라는 자각과 함께 팬들에게도 속지 말라는 당부를 전했죠. 이 영상은 팬들에 의해 퍼졌고 심지어 대만 뉴스에도 보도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대체 라부부가 뭐길래 이 난리일까요? 이 인형은 홍콩 출신 아티스트가 만든 캐릭터로 복슬복슬한 털, 토끼귀 큰 눈, 9개의 이빨이 특징입니다. 2019년 처음 출시됐고 열어보기 전까지 어떤 제품인지 알 수 없는 블라인드 박스 형식이죠. 블랙핑크 리사가 명품백에 달고 다니면서 전 세계적으로 불이 붙었습니다. 리안나, 데이비드 베컴도 팬이라고 알려졌고 중국 경매에선 2억 원 넘는 가격에 팔리기도 했어요. 이영지뿐만이 아닙니다. 걸그룹 아일릿의 원희도 짭부부를 구매한 사실을 고백했죠. 진짜 이건 아니지 않냐. 팬들도 함께 분노했습니다. 중국에서 워낙 인기가 높다 보니 가품 시장도 빠르게 확산되고 있고 정품보다 더 구하기 어려운 시크릿 라인업에 대한 욕망을 노린 짝퉁 마케팅이 성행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가품은 진짜보다 더 비싸게 팔리기도 하죠. 소비자들은 정품인지도 모른 채 웃돈 주고 가짜를 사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고리가 있는지, 정품 인증 카드가 들어있는지, QR코드를 스캔하면 팝마트 공식 홈페이지로 연결되는지, 패키지 인쇄 품질이 선명한지 이런 점을 꼭 확인하세요. 팬들 사이에서도 정품 구별 팁이 SNS에 빠르게 공유되고 있어요. 이영지 역시 정품 다시 사서 언박싱해볼게라며 앞으로 정보 공유에 나설 듯합니다. 한창 핫한 인형이라 더 속상한 짭부부 사건. 이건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우리가 사는 세상 속 소비의 민낯을 보여줍니다. 가짜를 진짜처럼 꾸며 파는 세상에서 정직하게 사는 게 바보 같지 않도록 우리가 먼저 깨어 있어야겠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큰 힘이 되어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도 꼭 다시 만나요.